안녕하세요. 슬림해지고 영해지는 TV 슬림영TV 대표원장 전인서입니다.
야식은 야식대로 먹으면서 음료는 꼭 제로칼로리 음료를 찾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 와이프도 그런데 이런 제로칼로리 음료가 과연 살이 안 찌는지 이제 살만 10년 이상 다룬 전문가로서 한번 이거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단 제로 음료를 알아보기 전에 가장 많이 먹는 이제 코카콜라 같은 경우에 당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보자면 500ml에 지금 54g의 당이 있어요. 그러니까 54g이면은 15개, 16개 정도의 양인데 제로콜라는 과연 어떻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제로콜라에는 이제 당이 0으로 나와요. 근데 그럼 어떤 걸로 단맛을 내느냐? 아주 적은 양으로 아주 강한 단맛을 내는 인공 감미료를 꼭 첨가를 하는데, 일단 제로콜라 같은 경우는 이제 인공 감미료로 수크랄로즈, 아세설팜 칼륨. 그래서 이제 다른 제로 음료를 봤을 때도 성분표에서는 거의 비슷한 감미료가 들어가고 있어요. 수크랄로즈 같은 경우는 설탕에 한 600배 단맛을 내고, 아세설팜 칼륨 같은 경우는 설탕에 한 200배의 단맛을 내요. 이렇게 조금만 넣어도 단맛이 나기 때문에 칼로리는 이제 제로에 가깝긴 한데 그게 건강하다고는 할 수가 없어요. 건강과는 다른 문제거든요. 이런 인공 감미료가 설탕이나 포도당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할 수가 있고요. 또한 이제 심근경색이나 협심증 같은 심혈관계 질환을 좀 유의미하게 증가시켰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몸에 단맛이 들어오면은 단맛을 계속 찾게 돼요. 처음부터 좀 자제를 하고 먹는 게 좋습니다. 짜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이제 소주인데 제로의 시대답게 소주도 이제 제로 칼로리가 나왔어요. 이제 제로 소주가 많이 나왔는데, 그럼 이제 제로 소주 이거 과연 괜찮은 건가? 이거에 대해서 이제 번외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일반 소주, 저희가 가장 많이 마시는 소주의 이제 주 재료를 보면은 정제수, 주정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정제수는 물이고 주정은 이제 알코올인데, 이렇게 물과 그 외에 조금의 첨가물을 가지고 만드는 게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소주인데, 그렇다면 소주에는 당이 얼마나 들어있을까요? 실제로 90년대부터 소주에 설탕으로 단맛을 내지 않고 인공 감미료를 통해서 단맛을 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예전부터 소주에 실제 당이 0.2g 정도 들어가 있었다고 하니까, 식품 성분 표시 기준에 따른 탄수화물이나 당 같은 경우는 0.5g 이하이면은 제로 슈가라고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부터 0.2g 정도밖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예전에도 제로 슈가나 제로 칼로리라고 넣을 수가 있었는데, 요즘에서야 갑자기 제로 칼로리, 제로 슈가라고 쓰고 있냐면 단순 당에 대한 거부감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 마케팅의 일환으로 제로라는 단어를 쓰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제로 소주나 그냥 일반 소주와는 큰 차이는 없어요. 물론 칼로리가 약간은 낮아요. 한 병당 60kcal 정도 낮다고 하는데 60kcal면은 소주 한두 잔 정도의 양이기 때문에 평소대로 드시면 됩니다. 뭐 다이어트 되니까 이거 제로를 먹어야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아예 안 먹는 게 가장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혹시나 뭐 다른 이제 다이어트 관련된 추가적인 질문사항이 있으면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